안녕하십니까, 김효석입니다. 우리가 좋은 날, 예를 들어서 뭐 설이다, 아니면 잔칫날이다, 생신이다 하는 게 있습니다. 좋은 옷을 입고 또는 새 옷을 맞추죠. 이렇게 해서 기념을 하게 되는데요. 옷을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입는다면 어떨까 이런 생각 해보실 겁니다. 그게 가능하게 된 게요, 우리 캔디구 선생님께서 옷을 직접 만드는 법을 유튜브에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직접 만든 옷 중에서 7벌을 소개할 거예요. 같이 즐거운 시간 되겠습니다. 캔디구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제가 만들었던 옷을 오늘은 갖고 나왔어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캔디구 실력이 얼마만큼 잘하는지, 야, 캔디구가 맨날 명품 옷 만든다더라, 명품 옷 만들기, 캔디구 이렇게 하는데, 그동안에 제가 만들었던 옷을 보시면서 제가 만드는 옷이 정말 예쁘고 좋고 명품 옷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홈쇼핑 분위기로 좀 하고 있는데 파는 건 아닙니다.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한 벌 한 벌 좀 볼까요?
네.
저 색상이 너무 예뻐요. 지금 입고 계신 것부터.
네. 네, 제 옷을 요거 제가 만든 건데요. 요 옷은 굉장히 좀 예절스럽게 나갈 때 입는 옷이에요.
네. 네.
정장이거든요. 그런데 제 몸에 특징이 있어요. 저는 좀 키가 작고 그리고 힙이 좀 크면서 솔직히 죄송하지만 다리가 짧아요.
네.
근데 저는 좀 특히 그랬습니다.
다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더 특히 그래요?
약간 그래서 비밀을 감춰요. 그래서 제가 허리가 조금 가늘어 보이는데 그 이유는 허리가 가는 게 아니라 힙이 커서 허리가 반대로 좀 가늘어 보여서 저는 피팅된 옷을 많이 입어요.
예. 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옷을 만드실 때 자기 몸의 장단점을 딱 알아서 체크를 하시고요.
네. 네.
내 몸이 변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단점을 더 예쁘게 극대화하고 특히 장점을 많이 살려주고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살려주는 그런 옷을 만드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는 보시게 되면 이게 대체적으로 옷이 피팅이 되어 있고요.
네. 쭉 한번 훑어주시죠.
그리고 요 옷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 원단이 굉장히 비싼 원단이에요.
네.
남자들 신사복, 양복하는 원단인데요. 울도 섞였지만 캐시미어도 섞여서 정말 굉장히 비싼 원단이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만들면 얼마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그리고 요 코사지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들었는데요. 요 코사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만드신 거예요?
예, 코사지 보시게 되면 브로치에다가 또 이렇게 플라워에다가 요거는 바이어스 테이프로 해서 원단을 해서 만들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이셔도 돼요. 이렇게 장식을 붙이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처럼 이렇게 여기 밑에 보여주시고요. 허리 장식으로 붙이면 굉장히 허리에 이게 포인트가 돼서 옷을 그냥 만들었을 때보다 이런 게 하나가 들어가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느낌이 확 잡히는 옷이 되죠.
그러네. 포인트가 되네요.
예, 그리고 요걸 봐도 이 옷에 정말 코디네이션을 맞췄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옷이, 비싸 보이게 되거든요. 장식 자체가.
정장이면서도 약간 cute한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네네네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여기 뒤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기를 후리아로 만들었어요.
허리 라인이 다양해요.
예, 허리 라인 잘라서 후리아로 만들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허리가 좀 가늘어 보이기 위해서 디자인을 좀 그렇게 넣었죠.
예. 네.
그리고 제 옷의 특징이 뭐냐면요.
네.
한 가지 옷을 가지고 세 가지 coordination을 하는 게 제 옷의 특징입니다. 옷을 한 벌을 만들었는데 한 벌밖에 못 입는다. 그거보다는 이 옷을 가지고 세 벌을 활용을 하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럼 옷이 한 벌이 세 벌로 늘어난 거거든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이렇게 딱 벗잖아요. 이렇게 벗으면 예.
어? 어. 다른 분위기네요, 또.
네, 전혀 다른 분위기가 나오죠. 그럼 요거 같은 경우 레이스의 슬리브거든요.
네.
굉장히 또 여성스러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입고 갔다가 실내에서 더울 때는 벗으시면 됩니다.
네.
벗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옷을 코디네이션해서 입을 수 있고요. 한 벌로도 입고, 그리고 또 이렇게 원피스만 따로 입어도 되고요. 아까 입었던 상의에다가 바지를 또 입으면 굉장히 또 다른 의상이 되거든요.
아, 그 상의 바지만 바꿔준다?
그렇죠. 그러니까 세 벌로 코디가 되는 거예요. 한 벌이 아니라 세 벌로 늘어난다는 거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코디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첫 번째 옷을 봤습니다.
네.
아, 원피스, 거기에 자켓, 나중에 뭐 바지까지 연출할 수 있는 걸 봤고요. 또 어떤 옷 또 볼까요?
네. 자, 이 옷 같은 경우는 한번 봐주세요.
네.
이게 제가 입은 요거 원피스고요. 네, 원피스 위에 제가 입는 코트인데 보시게 되면 요 디자인은 단추를 보고요.
예. 네.
단추 이 꽃장식이 되게 좀 특이하고 예쁘잖아요.
네.
그래서 요 꽃장식을 보고 이 디자인을 만들었어요. 이런 단추가 되게 없거든요.
아, 꽃장식의 단추를 보고 모티브를 얻으셨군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원피스 색깔을 똑같이 맞췄어요.
예.
단추에 의해서 디자인을 한 디자인이죠. 그래서 여기 중심 부분에는 실제로 좀 많이 보이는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꽃장식은 되게 없기 때문에 단추가 아주 버튼이 옷의 디자인을 한 가지를 만들었어요.
네. 전 라운드 부분도 예쁜데요. 여기 또 맞추셨네요.
네. 네네. 딱 맞췄죠.
마치 목걸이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라운드를 보겠고, 넥라인이 있고 이렇게 단추가 있고 허리에서 딱 끊어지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요런 부분도 다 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죠. 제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가 피팅 되려면 허리를 잘라주면 오히려 허리가 더 강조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더 훨씬 더 예뻐 보여요.
예. 허리가 약간 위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별걸 다 아시네요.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런 것까지 아세요?
<laughs> 때려 맞췄습니다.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 코트 한번 보세요.
예. 네.
코트 장식이 정말 너무 놀랍죠? 요거 같은 경우 여러분이 만들 때 어려워하시지 마시고요.
네.
요거는 제가 코트 디자인을 하고 장식품은 저희가 제가 구슬을 일일이 단 게 아니라 장식품 파는 걸 사서 붙인 거예요.
아, 오. 뒤에 이렇게 붙인 티가 납니다.
그쵸? 이건 제가 손으로 이렇게 수공을 했기 때문에 이 붙인 자국이 나는 거죠.
야, 수제라는 게 딱 나오네요. 다 기계로 한 게 아니라는 게.
예. 그런데 이거 대표님 이거 보시게 되면 이곳을 보고서 어떤 느낌이 딱 드세요?
네. 저는 뭐랄까 이렇게 긴 롱코트잖아요. 정장이면서도 뭔가 전사 같은 느낌? 뭔가 이렇게 힘이 느껴지는 그런, 굉장히 비싸 보여요.
근데 비싸 보이지 않나요? 예.
이 반짝이는 것 때문에 포인트가 가면서 보석이 있는 것 같아서 비싸 보입니다.
예. 네. 비싸 보이죠, 일단.
예.
이옷을 입게 되면, 와, 저 사람 진짜 비싸고 고급스러운 옷을 입었구나.
아, 원단도 이게 또 스판이라 되게 편하겠네요.
네. 조금 약간 두툼한 원단인데, 예, 스판이 있으면서 원단이 그러니까 좀 쫙 이렇게 매끈하게 떨어지죠.
늘어나요, 늘어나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명품 옷의 세 가지 조건이 박사님 뭐예요?
그때 배웠어요. 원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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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단. 그죠? 원단.
<laughs> 그건 박사님이 저한테 <laughs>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아니에요.
자, 맨 처음에 비싼 원단, 그리고 비싼 바느질, 그리고 유행에 맞고 내 몸에 맞는 아름다운 디자인.
네. 원단. 네. 그렇죠.
보시게 되면 그런 명품 의상의 조건에 세 가지가 다 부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얘가 요거를 제가 이 코트를 한번 벗겨주시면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네.
제 코트니까.
코트를 벗어서.
그래서 저는 디자인이 원피스를 할 때 그 위에다가 코트를 걸치면 옷이 굉장히 몇 벌이 되는 거거든요.
오.
아유, 감사합니다.
맞춤이니까 또 이렇게.
네네. 그래서 입게 되면 이렇게 입으시게 되면 굉장히 예뻐요. 한번 이렇게 풀 샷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자, 우리 캔디구 선생님이 허리가 얇은 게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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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돌아봐 드릴게요.
엉덩이가 크죠.
<laughs> 상대적으로 날씬해 보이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옷을 왜 제가 이렇게 제가 명품 옷을 만든다, 명품 옷을 만든다 이렇게 자랑을 하냐면요. 제가 인터넷 보고 인터넷에서 진짜 돈 한 푼 안 받고 여러분들 강의료 안 내고 이 옷을 만드는 법을 배우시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 옷을 제가 자랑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옷 예쁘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제 동영상을 보고 따라 만드시기만 하면 되잖아요.
자, 캔디구라고 검색하면 이 옷 만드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서 만드시면 똑같은 옷을 만드실 수 있고요.
네. 네.
내 몸에 맞는 옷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옷 한번 보시고요.
예쁘다. 네.
이 옷 같은 경우 한번 보실래요?
네.
요거는, 예.
아, 예뻐요. 색상이 파스텔 톤으로 블루가, 아, 이게 사파이어 블루 같아요.
네. 예, 색상이 무슨 색상이죠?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기에 바짝바짝바짝바짝 이 레이스 옆에 다 이렇게 구슬이 있네요.
네. 제가 이 구슬은요, 한 땀 한 땀 이렇게 달았어요.
오. 야, 이걸, 와, 이러니까 원래 이게 비싼 거야.
네. 근데,
원래 이걸 사서 입으면 이런 것 때문에 비싼 거야.
네. 예. 근데 저희가 요거를 집에서 슬슬 놀 때, 테레비 볼 때 한 개, 또 저기 뭐야, 저녁에 한 개, 이렇게 달다 보면 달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에서 이런 장식이 구슬이 안 달렸으면 옷이 조금 이거보다 비싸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러네요. 이 구슬 때문에.
예, 이 장식을 다름으로 해서 옷 가격이 확 뛰는 거예요.
이게 그거 같다. 우리 유럽 왕실 같은 데 보면 파티할 때 이렇게 입는 옷 그런 분위기 같다, 진짜.
네. 그리고 요 장식은요, 요 리본 장식은 핀으로 돼 있어서 마음에 들면 떼었다 붙였다 이렇게 가능해요.
유럽 왕실에서. 예. 아, 여기 요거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의미가 있겠어요.
원하시는 대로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는 장식을 제가 장식이 좀 있는데 그런 거는 장식을 때와 장소에 따라서 본인이 달았다, 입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핀으로 돼 있으니까.
그리고 요거 이제 요거는 색깔에 맞춰서 입는 코트인데요.
그러네.
코트 같은 경우도 그냥 간단하게 코트를 만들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뒷장식이 여기 보세요.
아, 이야. 이 반짝반짝반짝반짝 조명 받아갖고.
뒷장식 이렇게 뒤에 이렇게 비조가 달려 있죠.
오, 반짝이는 거 봐. 여기. 네.
이렇게.
예.
네, 이렇게 달려 있으면서 요 장식도 제가 구입해서 다른 거예요. 근데 이런 장식을 하나가 올라가면 옷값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서 이 장식 달면 이 장식 얼마 안 돼요. 이거 장식 다 합해서 요 장식, 요 장식 합해서 얼마 들었게요?
5만 원.
<laughs>
아니? 10,000원.
15,000원 들었어요.
15,000원?
네, 15,000원 들어서 이 장식을 달았지만 이게 백화점에서 판매할 때는 엄청나게 가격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오. 이야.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영상을 보면서 옷을 만들게 되면 이 심플한 코트에 좀 심플하게 입고 싶으신 분은 심플하게 입으시고요. 또 여기에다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하고 싶다 하면은 요거는 이제 그 동대문 도매상가 1층에 가면 자재 파는 상회가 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옷을 먼저 딱 구입하시지 마시고 디자인을 하면은 자재하고 원단하고 색상을 미리 다 맞춰 보시고 디자인 한 다음에 디자인을 먼저 한 다음에 이거를 만드시게 되면 이렇게 예쁜 옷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입다가도 이렇게 약간 손상을 입으면 뭐 내가 만들었으니까 수선을 내가 직접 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아, 굳이 어디 안 맡겨도 바느질로 간단하게 할 수 있겠어요.
네네.
있으니까, 구슬이 있으니까, 장식이 있으니까.
네네. 그리고 제가 이제 옷을 만들어 입어 보니까요.
아, 네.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코트가 있잖아요. 너무 입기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걸치고 나가기만 하면 돼요.
여기다 그냥 걸치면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제가 만들기 시작한 코트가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원피스 요새 같은 간절기에는요.
야.
이렇게 입고 가요. 그럼 실내 가면 덥잖아요. 그러면 이게 간단하게 벗어주면 돼요.
벗는 거지.
그리고 이게 코트가 딱 코트를 입게 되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정장이 되어버리더라고요, 옷이.
정장이죠. 코트만 입어도.
예, 예.
야, 코트가 이렇게 다양하네요.
자, 요거는 우리 대표님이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또. <laughs> 아, 제가 뭘 한다고 이걸 설명을 해요. 아, 그냥 보기에요.
<laughs>
아, 이건 이제 블랙에 하얀색 그 포인트를 줬는데 저는 오, 앙리기 <laughs> <laughs> 그런 분위기네요. 되게 화려합니다. 또 전 7부 소매인데 나풀나풀 이렇게 소매 부분이 넓어짐으로 해서 더 소녀 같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또 스판이네요.
요거는 카메라로 한번 비춰줬으면 좋겠어요.
아, 요거. 예.
이거는요, 다 수작으로 이렇게 구슬을 다 달았어요.
아, 진주 분위기네요. 아,
그러니까 드레스, 레이스 같은 경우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검정 원피스에다가 레이스에다가 구슬을 다 이렇게 달아서 굉장히 특이하죠.
이야.
약간.
이것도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방송을 보시면, 유튜브를 보시면 이것도, 오, 야,
예, 예. 요거는 이제 제가 좀 솜씨가 좋아서 할 수 있는데 일반 분들은 조금 구슬 다는 건 어렵고요.
예.
레이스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레이스는 붙이고 구슬은 이제 옵션으로, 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근데 구슬이 들어가는 게 예쁘다.
네. 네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슬리브도 이렇게 프리한 슬리브잖아요.
반짝이니까.
입었을 때 굉장히 이렇게 소매가 나풀나풀하는 게 굉장히 여성스럽고 예쁩니다.
이걸 입고 가면 신부가 기가 죽겠다. 결혼식 가면 하객이 이걸 입고 가면 <laughs> 이건 정말 그 신부들이 이렇게 그 케이크 커팅 할 때 입으면 딱 좋을 만한 이런 화려하면서도, 그럼 또 그렇게 뭐랄까 화려하지 않으면서 고급스럽고 뭔가 공주 같은 그런 분위기가 나네요.
조금 그렇죠? <laughs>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가 기가 막힌 원피스 봤습니다. 아, 요게는 또 아까 했던 그 코트를 넣으니까 또 달라지는 부분들 보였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가 만든 의상은 이렇게 코디하기가 좋고 한 가지 의상을 세 가지 의상으로 코디해서 입고 세 벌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죠.
네. 예, 예, 예.
네. 예.
아, 저는요,
네.
저거 안 했어요. 저거 따뜻하고 색상이 너무 예뻐서 요거는 집에서 입어서도 좋고 나가서도 좋고 되게 포근하고 캐주얼하면서도 멋있어요.
네. 네. 요 원단은 벨벳 원단이에요. 근데 벨벳 원단은 굉장히 가격이 비싸고요.
네네네.
비싼 거를 둘째치고 바느질을 못해요. 이거는 바느질은 진짜 고난도 기술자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벨벳이 이 drape성이 좋고 굉장히 예쁘긴 한데 바느질은 일반 사람은 못해요.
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기술이 조금 높아졌을 때 제가 가는 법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리고요. 이거는요, 왜 그러냐면요.
네.
벨벳 같은 경우에 대리미가 이렇게 딱 닿잖아요.
예.
그럼 털이 다 죽어서 옷을 못 쓰게 돼요.
아,
그래서 대리미를 이렇게 밑에 놓고요. 위에서 원단을 살살살살 거리고 다려줘야 돼요.
아, 대리미 팔을 놓고 위에서 옷을?
예, 다리미 판을 밑에다 이렇게 뒤로 놓고 위에다가 옷을 놓고 살살살살 해줘야 돼요.
아, 비벼줘야 되는 거야?
예, 그러지 않으면 옷이 다 원단이 죽어서
아, 위에서 다리미를 위에다 놓으면 눌러버리니까 밑에서, 아,
예, 눌려져 버리니까. 네. 그래서 그 대신 이 벨벳이 굉장히 drape성이 예뻐서 예, 옷을 입었을 때 이런 게 굉장히 실루엣이 좋아요.
예뻐요.
drape성이 좋고 실루엣이 좋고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니트로 만든 코트예요.
네.
니트로 만든데 니트예요.
아,
요 원단은 니트인데 이게 무늬가 있잖아요. 이렇게 무늬가.
밑에.
네네. 이거를 이제 커튼지라고 하는데 원단 한마에 밑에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요 원단은 무늬를 좀 잘 맞추셔야 돼요.
아, 만들 때, 예, 아랫부분에 잘 맞춰야겠네요.
재단할 때. 네. 그리고 원단에 따라서 디자인이 많이 바뀌죠. 자, 오늘 코트만 몇 개 입어봅니다.
아, 요거는 아주 가벼우면서 편하겠어요.
<laughs> 네. 네. 네.
따뜻하고.
아유, 소매가.
소매가 반대로 돼 있어갖고.
네.
오케이.
네.
예.
그래서 입으시게 되면 여기 밑에 요 포인트는 여기 허리에 이렇게 호크가 딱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허리 호크를 그냥 기분 좋을 때 살짝 이렇게 살짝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음. 음.
그리고 여기 플라워 무늬가 뒤에가 이렇게 밑에가 있어서 입었을 때 이렇게 걸어 다닐 때 모습이, 예, 뒤태가 되게 예쁘죠.
음. 뒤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에서도 굉장히 예뻐요. 편안하게 청바지에나 캐주얼 의상이나 아무데나 되게 잘 어울려요.
아, 얘는 진짜 청바지도 어울리겠어요.
이 코트는요. 그렇죠. 코트 이렇게 핑크색 계통으로 해서 이거 저는 이제 뭐 다리가 짧아서 바지를 잘 <laughs> 안 입는 관계로 이걸 안 갖고 나왔지만 이런 식으로 입으시게 되면 좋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방송 시작할 때부터 많은 분들이 눈독을 들였던 <laughs> 코트입니다. 아이고, 야, 이 코트 되게 예쁘죠? 이 코트를 좀 더 설명해 주세요. 이게 딱 사람들이 많이 탐내시더라고.
<laughs> 그렇죠.
이것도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집에서. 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원래 핑크색을 많이 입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입는 의상의 대표 의상입니다.
<laughs> 핑크.
<laughs> 핑크색에 피팅이 딱 된 색인데 이제 요 코트를 한번 입어볼게요.
네.
요 코트는 후리아예요. 후리아라는 게 어떤 거냐면요. 밑에가 이렇게 치마폭이 넓은 거.
넓어지는.
예, 여기는 좁고 여기는 넓은 거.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princess line으로 이렇게, 네네, princess line으로 이렇게 재단을 했고요.
마이크 조심하시고요. 예. 예.
그래서 밑에가 굉장히 넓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단추가 <laughs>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단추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죠.
아, 이거 미스터 선샤인에 나왔던 그런 분위기인데? <laughs>
여기서 보더라도 예, 이렇게 비즈 장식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요.
김태리가 입었던. <laughs>
뒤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리고 이제 후리하니까 이렇게 걸었을 때 이렇게 나풀나풀 하는 이게 모양이 굉장히 예쁩니다. 라인이. 그래서 이 옷을 딱 입고 어디를 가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예뻐요. 네. <laughs> 예뻐요. <laughs> 어떤 생각은 몰라도 예뻐요.
아, 되게 표현력이 감소하셨습니다.
<laughs>
어떻게 예뻐요밖에 몰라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오늘?
아니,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떨 때는 교복 같은 그런 굉장히 청순한 그런 것도 있지만 어떨 때는 또 소녀 같은 이 치마 때문에 밑에 치마 분위기 같은 이런 것 때문에 소녀 같은 느낌도 있고 되게 다양한 점을 갖고 있는 그런 코트네요.
네. 네. 아, 진짜 우리 박사님이 잘 보셨는데요.
예. 예.
이거는 옛날에 우리 교복에 코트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코트 라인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비슷한데 이제 거기에다가 장식을 많이 달았기 때문에 일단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 장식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해서 제 의상은 약간 조금 고급스럽고 약간 특이하게 이렇게 장식을 조금 넣어서 만드는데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 이제 심플하게 해보시고 싶으면 요 단추만 조금 심플한 단추로 바꾸시면 됩니다.
네. 그러네요. 단추만 바꾸면 되니까 내가 만드는 거니까 단추만 또 바꾸면 의미가 확 달라지는, 분위기가 달라지는 그런 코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스타일도 다양하고 원단도 다양하고 하지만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단 다양한 단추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서 화려하게 보이는 그런 옷들을 만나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캔디구 선생님과 함께 직접 다 만들 수 있는 옷입니다. 유튜브에서 캔디구를 검색하시면 만드는 방법이 다 있고요. 계속해서 또 우리 캔디구 선생님께서 많은 좋은 옷을, 멋진 옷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 아, 재밌으시겠어요? 집에서 이러고 노시면. <laughs> 같이 노는 거죠?
<laughs> 그럼요.
유튜브 보시면서 계속 반복해 보시면서.
<laughs>
아, 원단이나 이런 부분도 소개를 다 해주시잖아요.
네네. 나중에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예, 다 소개해 드릴 거니까.
아직은 못하고 있는데 이제 독자분들이 많아지시면 제가 여러 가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만드는 걸 보시면서 눈으로 보는 것도 공부예요. 상상하면서 계속 만드는 것도 공부예요. 직접 또 미싱을 사셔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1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2부에는 또 남성복 얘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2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